여러분 안녕하세요. 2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과 같은 부분인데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요. 소제목은, 오늘의 타이틀은 스타워즈입니다. 스타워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스타워즈라고 하는 것은 이 미국 애들한테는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영화 시리즈이지요. 그래서 어기 역시, 우리의 이 주인공 어거스트 역시 스타워즈의 엄청난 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우리는 스타워즈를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배경 설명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스타워즈 하면 가장 유명한 이 오프닝을 살짝 보고 올까요? 네, 이거 어디서 다 보셨죠? 근데 우리 이번 파트에서 나오는 이게 스타워즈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볼 건데 일단은 배경 설명이 좀 필요해요. 자, 아래 사진들을 볼게요. 여기 보이는 이 lightsaber 광선검 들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제다이라고 하는 기사단입니다. 제다이의 기사단이라고 하면 되고 제다이 기사단 멤버들 중에서는 요 사람이 요다예요. 요다 이렇게 생긴 사람이 요다이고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평화 수호대, 이 우주 스타워즈 세계관의 이 갤럭시를 수호하는 제다이 기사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사람들 이런 기사단을 만들려면 수련이 필요하겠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좀 괜찮은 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수련을 시켜요. 그거를 Jedi Apprentice, 제다이의 제자라는 말을 쓰거나 아니면 Padawan, 파다완이라고 하는데 이 제다이의 apprentice들은, 이 견습생 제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파다완들은 요렇게 지금 사진 보시면 이 따은 머리 있죠. 요렇게 어릴 때부터 머리를 짧게 깎고 한쪽은 이렇게 쭉 길러요. 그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쭉 클 때까지 수련이 엄청 길겠잖아요. 그럼 머리가 점점 점점 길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apprentice 견습생 기간이 끝나고 정식 기사가 되면 요다가 이 제다이들 중에서도 되게 높은 제다이거든요. 높은 기사여가지고 요다가 이 파다완의 braid를, 이 따은 머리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제다이의 이렇게 lightsaber를 들고 싸우는 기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기가 Padawan braid를 머리 땋은 머리를 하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스타워즈의 요런 것들을 오마주 해가지고 어기 역시 머리를 한쪽을 쭉 닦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이 있고, 그리고 줄리언이 또 뭐라고 하냐면 어느 책 어느 보시면 되냐면요. 44페이지를 보세요. 미스 파투사 선생님이 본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두 가지 things들을 말해보세요 라고 해서 어기도 마지못해 일어나가지고 본인은 뭐 어떤 것들을 좋아하고 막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죠. 우리 누나 이름은 비아고 걔 이름은 데이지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애들이 뒤에서 그 Padawan thing은 뭐야? Padawan 그건 뭐야? 했더니 스타워즈 좋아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Who's your favorite character? 이라고 줄리안이 물었더니 장고 팻이라고 했어요. 장고 팻이라는 주인공 좋아해라고 했는데 줄리안이 What about Darth Sidious? 라고 한단 말이에요. 다스 시디어스는 어때? 라고 물어보는데 다스 시디어스가 이 사람이에요. 얼굴 보세요. 화상 입은 것처럼 녹아내린 얼굴을 가진 주인공이 악역이 다스 시디어스거든요. 줄리언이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너랑 닮은 이 다스 시디어스는 안 좋아하냐? 이런 뜻으로 이 캐릭터를 언급하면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44페이지의 마지막 문장이 여러분 뭐라 써졌냐면요. I peeked at Julian and he was looking at me. 나는 줄리언을 쳐다봤고 그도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Yeah, he knew what he was saying. 맞아요. 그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줄리언이 우리 어거스트를 mocking하고 있어요. 조롱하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Put down이라는 표현 지난번에 써먹었었죠. Put down August 하면서 또는 다른 말로는 he is mocking, M-O-C-K-I-N-G, mocking, 조롱하다, mocking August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스 시디어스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으면 이해하기 쉬우니까 사진을 좀 가지고 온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써줘야 할 것 첫 번째는 Tell me two or more things about yourself 입니다. 여러분들이 Beecher Prep에 다니고 있고 제가 미스 페토사였다면 우리도 이 장면을 똑같이 따라해 보려고요. 그래서 tell me two things about yourself인데 if you want to say more things about yourself, then you can do it 하실 수 있고요. 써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원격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일어나서 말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 원하신다면 더 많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벼운 이야기도 괜찮고요. 뭐 말하기 어렵지만 괜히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기다가 적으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장 가봅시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선생님이 무슨 글을 좀 발췌해 가지고 왔는데 Insulting 할 때 어떻게 이제 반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글이에요. Insult, mock, 모욕하는 거, 조롱하는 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how to handle and react when someone insults you. 누군가가 당신을 insult 했을 때, 모욕했을 때 어떻게 handle하고 다루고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글입니다. Dealing with rude people을 대하는 방법이고요. Personality Development Tips라고 합니다. 인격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팁인데요. 첫 번째는 Four reasons why people insult you. 일단 이유나 알아보자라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insult는 정말 나쁜 거지만 뭔가 그래도 이유가 있을 수 있다. 첫 번째는 이런 사람들의 이유는 insecurity를 느낀대요. 불안감이라는 것인데 secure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본인 자신에 대해서 되게 불안한 거야. 그래서 자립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나 스스로 본인 내가 소중하고 나 스스로가 가치 있다라고 느껴야 하는데 혼자서는 그 느낌을 잘 못 가지겠으니까. 근데 누구나 다 본인 나 자신을 소중하고 싶잖아요. 근데 혼자서는 그게 안 되는 거지. 너무 insecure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남들을 밟아서 내가 우위에 있다라고 느끼고 싶으면 여러분들을 mocking하거나 insulting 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무방비하게 무자비하게 insulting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은 굉장히 지금 자존감이 낮아서 불안정한 상태이구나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jealousy 때문이래요. 너무 질투가 나서 상대방이 내가 너무 잘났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질투를 해서 나한테 뭔가를 깎으려고 계속 이렇게 모욕감을 주려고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lack of understanding 이래요. 이해가 부족해서 상대방을 이해해야 하는데 이해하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계속해서 나쁜 말만, 조롱하는 말만 해대게 되는 것이겠죠. 마지막 거는 teasing at school, 그냥 재밌어서 놀리는 게 재밌어서 이건 좀 가벼운 수준이에요. 막 우리 귀여운 애기들 보면서 막 똥강아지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좀 통통한 애들 보면서 꿀꿀이 이렇게 하는 것들, 좀 이게 재밌게 가볍게 놀리는 것들인데 뭐 이것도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하여튼 이런 이유들로 insulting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린 기분이 더럽잖아요. 그러면 how you can respond to insult, 어떻게 이런 모욕들에 대응할 수 있는지인데 몇 가지 조언을 좀 추려가지고 왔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들로 만약에 somebody insults you 하거나 somebody puts you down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이죠. 같이 물고 뜯고 해버리면 일어나는 건 뭐야? 학폭밖에 더 있겠어요? 그래서 how you can respond to insult라고 하는 것들을 좀 읽어봅시다. 첫 번째, stay calm 해주세요.
차분해지세요. They want to ensure that you get angry 하거나 just maybe break down 하거나 cry 하는 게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모욕하면서 자극하면서 여러분들을 폭주하길 바라는 것인데 but you're not going to give them the satisfaction of that kind of reaction, right? 근데 여러분들은 그 모욕감을 주는 상대에게 그들이 원하는 그 리액션을 해줘서는 안 되겠잖아요. So, before you even respond to what they have to say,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반응을 하기 전에 ensure that you take several deep breath, deep breath, 깊은 이 호흡을 좀 해보시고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이유도 없이 모욕하려 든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그 감정에 휘둘려서 분노하지 말고 차분함을 유지해 주시는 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이겠네요. 두 번째는요. Express how you exactly feel. 정확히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표현해 주세요. It is also very important to tell the person who is insulting you. 너를 모욕하는 사람한테 말해주는 게 좋은데 뭘 말해주냐면 how you exactly feel. 정확하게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꼭 말해주세요. Yes, even though you are to stay calm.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까 말했다시피 stay calm 하겠지만 it is your duty to ensure that the person who is insulting you or mocking you knows what you're going through. 근데 여러분들은 stay calm 하지만 기분이 나쁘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은 나에 대한 모욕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 사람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기분이 나쁘다. 근데 이거를 화내지 않고 차분한 상태에서 감정이 이렇게 이런 것을 느낀다라고 전달하는 건 쉽진 않겠지만 이렇게 해보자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Simply ignore. 그냥 무시해라. Ignoring an insult, 모욕을 이렇게 ignoring 해버리는 것은 is sometimes the wisest and the best thing to do. 때때로는 가끔은 되게 현명하고 최고의 것이라고 합니다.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 You can ignore an insult simply because you want to ensure that person who has insulted you should not feel that they've affected you in any way. 이 ignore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상황을 피하는 것도 물론 있는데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여러분한테 모욕감을 줬던 그 사람한테 네가 그것에 대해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들을 좀 느끼지 않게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고 그냥 탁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자리를 뜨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고 아니면 어떤 conversation의 topic을 바꾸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지요.
네 번째 건 좀 고난도인데 use humor, 유머를 좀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 빡쳤으면 우리가 유머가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번 써봅시다. When someone's making a joke at you, 누군가 너를 놀리면 you can try using that person's joke. 네가 그 사람의 농담을 사용해가지고 and using that joke, you actually put the joke back to them. 그 사람들한테 그 조크를 이용해서 돌려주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좀 난이도가 있죠. But of course you're got to do it at a very nice, light-hearted way, which ensures that they don't feel offended. 근데 이런 농담을 받아칠 때, 되받아칠 때 light-hearted way로 해야 돼. 좀 가벼운 것으로 해야지 이 사람 상대방들의 기분이 안 나쁜 거예요. 뭔가 기분이 나쁜데 화내면 쫌팽이가 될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선으로 저 조크를 받아쳐야 되는 거예요. 좀 난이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머를 사용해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면서도 되받아쳐서 저 사람한테도 내 기분을 느끼게 하면서도 이 상황에서 화내면 넌 정말 속이 좁아라고 느끼게끔 이렇게 이렇게 고단수로 만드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Indulge in self-care인데요. Indulge는 in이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푹 탐닉하다 이런 말이에요. 본인 self-care를 좀 이렇게 충실하게 해보라 라는 뜻인데 doing good things for yourself always help you feel good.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good things들을 하는 것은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데 늘 도움이 될 거예요. And therefore, it is my advice to always indulge in self-care. 그래서 항상 indulge in self-care 해라는 것이 저의 조언입니다. So if you're being mocked or insulted or spoken rudely to on a continual basis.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뭔가 모욕감을 당하고 있다면 self-care에 좀 빠져보는 것이죠. If you actually do some little good things for yourself, you can feel very good from the inside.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good things들을 계속해서 한다면 정말 내면에서 이게 좀 회복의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일단 insulting을 들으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기인데, 어거스트인데 학교에 갔더니 줄리안이란 놈이 선생님들 앞에서는 진짜 착한 척 하는데 나한테만은 계속해서 뭔가 박히는 말들을 하는 거지. 그럼 막 짜증이 올라오고 기분 나쁘잖아요. 쟤가 왜 자꾸 나를 insulting 하지? 이런 건데 이런 방법들로 stay calm 하고 뭐 이야기 기분도 이야기해보고 무시도 해보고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상처를 받잖아요. 그럴 때는 self-care에 좀 빠져보는 것이 정말 좋은 방법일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고된 고등학교 생활 하시면서도 self-care를 항상 해보는 습관을 들이면 이 내면을 정리하는 데에 마음을 좀 차분히 이렇게 다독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Little good things for yourself 해보는 건데 예를 들면 산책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맛있는 티, 차를 마신다거나 아니면 뭐 서점에 가서 뭐 앉아 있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또는 좋아하는 음악을 한 10번 반복해서 듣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셔가지고 나를 치유할 수 있는 무엇인가에 이렇게 딱 몰두해서 나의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면 어떤 공격들이 들어와도 우리는 스스로를 잘 붙잡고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insulting이 들어온다면, 누군가가 여러분을 mocking, insulting, puts you down 한다면 그것은 언어폭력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담임 선생님한테 말하거나 선생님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는 3주차 시간에는 45페이지부터 60페이지까지 첫 시간에 읽어오시면 되겠고요. 관련한 단어장은 선생님이 같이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